오늘의 마지막 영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백사십사 쪽이요. 백사십사 쪽. 자, 이 어떤 게 있냐면요. 아래 네모칸에서 다섯 줄만 올라오면은 이런 게 있어요. 뭐 매체를 통하여 일 회 이상 같은 내용을 알려야 한다. 예를 들어서 뭐, 자, 어떤, 어떤 것을 소방 설비를 자, 하십시오, 고쳐 주십시오 등등의 조치 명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했어요. 미이, 미이행 안 했어요. 안 했, 안 하게 되면은 거기 그 이유에 대해서 일 회 이상 공지를 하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그 제가 아마 여러분들한테 그걸 보이, 그 얼마나 보여드릴 수 있을지를 모르겠는데, 그 제가 이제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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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이제 우리 법령 그 파일, 그 법령 그 파일에 있는 요 부분입니다. 자, 이 부분은 그, 그 수업 강의 자료로만 이용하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설명드릴 수가 없습니다. 자, 관보. 관보에 이게 올해, 올해 상반기에 있었던 일인데, 소방시설법 위반 조치명령서 공시송달. 자, 법적인 효력을 가지는 공시송달을 한 거예요. 자동화, 자동화재 탐비, 탐지 설비 및 스프링클러 등 불량. 자, 그리고 오늘 배우는 법률이요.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에 근거를 해서 조치기간 사 개월을 줬습니다. 사 개월, 사 개월을 줬어요. 굉장히 넉넉하게 줘요, 기간이요. 안내사항. 자, 명령을 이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. 밑줄로 그어져 있는 부분이고요. 자, 관계인은 어떻게 하냐, 만료 오 일 전까지 조치명령 기간에 연기 신청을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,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기한을, 기간을 넉넉하게 줍니다. 그래서 저, 제가 만약에 이 조사를 받는 사람 입장으로 한다면 빨리 담당 공무원하고 담당 공무원에게 물어보고, 아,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, 이렇게, 아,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이제 좀 모르니까, 모르, 이게 모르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. 근데 물어보고, 예, 하면 되는 거죠. 근데 이렇게 될 정도가 되면은 이 설비를 구축하고 이제 유지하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과 돈이 들어요. 이거는 제가 어림짐작했을 때도 스프링클러 설치하고 이게 돈 많이 드는 거거든요. 그리고 넓어요. 면적이 넓은 면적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면적이 넓어지면 아무래도 돈이 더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그 소방시설이나 이런 설치 유지를 전문으로 하는 그 인, 저 공식적인 그 인가를 받은 업체에다 의뢰를 해서 견적을 받아서 자, 합당하게 처리하는 게, 합리적으로 처리하는 게 가장 좋은 겁니다.
자, 이런데 저는 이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아니라 백사십사 쪽에 네모칸 안에 보면 일 번 관보요. 관보라고 한다면 아마 이게 한 번도 보신 일이 없었을 거예요. 관보라고 그냥 저 포털 사이트에 관보 치면은 설마 이런 사이트가 있을까 싶을 정도의 사이트가 있어요. 이게 뭐냐면은 지금 제 옆에 이게, 이게, 이게 저 원래는 그 보드, 화이트보드 대신에 이렇게 쓰-, 이게 만들어 놓은 건데, 이런 유리로 되어 있는 이런 곳에 이런 그 저 구청이라든가 시청 앞에 유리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시판 같은 게 항상 있어요. 이게 없을 수는 없어요. 이, 있는데 거기에 막 굉장히 여러 가지 막 이렇게 에이포 용지 같은 게 막 붙어 있어요. 뭐 이렇게 뭐 알림 뭐, 뭐, 뭐 어쩌고 저쩌고 막 붙어 있는데 공문서입니다. 보통 공문서가 붙어 있는데 이러한, 이러한 공문서들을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매일 발행하는 게 있어요. 그걸 관보라고 얘기를 해요. 관보는 법적인 효력이 분명히 있습니다. 관보에 예를 들어서 이게 전자관보를 얘기하는데, 자, 어떤 이런 그, 그 매일, 매일 관보에 알려야 되는 내용을 다 모아가지고 홈페이지에 게시를 해요. 그러면 누군가는 그거를 봐요. 그러니까 그 글자를 보고 이해를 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클릭을 해서 글자를 읽는 순간부터 효력이 발생해요. 법, 법적인 효력이 발생합니다. 이 옛날에는 근데 전자관보가 없었기 때문에 신문 또는 종이에다가 써서 붙였단 말이에요. 아니면은 일간지, 우리가 잘 보는 신문에 요만하게 이렇게 요, 요만하게 뭐 그 관보 내는 게 있어요. 그거, 그게 이제 아침에 신문을 받아서 딱 보는 순간 관보라는 글자를 읽는 순간부터 효력이 발생한다고 하거든요. 관보는 이렇게 이제 설명하면 아마 와닿질 않으실 거예요. 근데 관보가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이 있어요. 우리가 이제 어떤 재개발이라든가 국가사업 같은 거 있죠. 국책사업 같은 거 추진이 정말 되고 안 되고의 어떤 그런 걸 알고 싶으시면 관보에 올라와 있는지를 보시면 돼요. 관보에 올라와 있다고 하면은 재개발, 재개발 사업이라든가 국책사업 같은 게 추진이 된다 안 된다는 사실 관보에, 거의 관보가 마지막 그, 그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. 다 확정된 거니까 이제 관보에, 관보를 통해서 알려라 라는 개념이거든요. 그래서 관보가 이렇게 뭐 특정한 날에는 관보의 조회수가 높은 경우가 있어요. 그건 이제 좀 우리가 흔히 말해서 좀 돈이 되고 이해관계가 좀 있는 그러한 내용이 관보에 실렸을 경우는 조회수가 좀 높습니다. 자, 이렇게 가지고 그 다음에 이 번 신문진흥에 관련된 법률이라고 합니다. 신문진흥에 관련된 법률도 아, 신문법이죠. 자, 뭐 신문산업 지원 육성, 언론의 자유신장, 민주적 여론 형성에 기여한다, 뭐 이런 건데, 자, 이렇게 그 신문에 그 공고를 해요. 신문에 공고를 하면은 뭐 이제 효력이 이제 확실하게 효력이 발생하는 거고요. 이제 이거 대신 이 소방 이런 것보다는 경매, 법원 경매 같은 게 보통 신문에 이렇게 완전히 도배가 되는 경우, 양쪽 면에 도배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런 경우도 이제 이 법에 근거를 해서 법적인 효력이 나타나는 겁니다. 이제 그 흔히 말해서 표현되는 겁니다. 자, 그 여기까지고, 그 다음에 이제 백사십오 쪽에 중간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. 전자정부법이라고 돼 있어요. 전자정부법인데, 뭐 전자정부법에 따른 행정정보의 공동 이용을 해서 뭐 건축물 대장을 확인해야 된다라고 돼 있는데, 건축물 대장이 중요해요. 왜냐하면 전기 설비 같은 게 그 건축물 대장에 이게 다 포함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, 이게 그 어떤 식으로 그 배선이, 전기 배선이 갖춰져 있는지도 이게 만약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이걸, 이것까지 다 봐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전자정부법이 이제 또 근거가 돼서 뭐 이제 이런 겁니다. 뭐 목적, 전자적 처리를 위한 원칙, 뭐 투명성, 이게 투명성 개념이죠. 이제 누구나, 누구나 쉽게 전자적인 방법으로 좀 문서를 열람할 수 있는 게 그, 그 필요한 거고요. 그 다음에 공동으로 이용해야 된다. 그러니까 만약에 적법하게 얻은 정보라고 하면은 공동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돼 있는, 제가 밑줄 그어놨어요. 공동으로 이용해야 된다. 만약에 이게 아니면 이 조항이 없다 그러면 나도 수집해야 되고 너도 이렇게 수집해, 얘도 이렇게 수집해, 이렇게 되거든요. 그게 아니란, 그 번거롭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뒷장 백사십육 쪽에 위에서 두 번째 줄, 공탁이라는 단어가 나와요. 이제 공탁은 그 법령에 따라 금전, 돈 등등등의 물품을 공탁소, 우리 법원 옆에 보통 있습니다. 법원에 있습니다. 법원에 맡기는 것, 그게 이게 그 공이라는 게 공적으로 탁, 우리가 맡길 탁자의 개념이거든요. 이거는 이제 법적인 효력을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뭐 돈을 찾아가라, 나는 공탁을 했다 그러면 그 돈을 받을 사람이 공탁한 어떤 그 절차를 거쳐서 돈을 가져가야 되고, 이런 것들이 민사, 민사사건이 많습니다. 자, 그리고 위에 이제 네 번째, 뭐 삼십 일 이내에 뭐 재결, 그 다시 한번 봐달라고, 다시 한번 심의를 해달라고 신청할 수 있다, 이렇게 돼 있는데, 이제 불복할 때, 뭐 보상금의 지급에 불복할 때에 대한 건데, 이것도 역시 삼십 일 이내라고 돼 있는데요. 제가 앞으로도 몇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, 이 날짜는 시험 공부할 때도 중요하지만 실제로도 중요해요. 어? 내가 통지, 통지서를 받았어? 공문을 받았어? 내가 알았어? 그럼 빨리 행동을 하셔야 돼요. 전문가의 상담, 그리고 좀 경험자의 그 조언을 듣고, 또는 관계 공무원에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. 이게 좀 반드시 좀 그 좋은 일로만 물어보는 건 아니잖아요. 사람 사는 게요. 그 관계 공무원에게 물어보고 설명을 좀 들은 다음에 그 빨리 이 행동을 해야만 이 기한을 놓치지 않고 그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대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소방특별조사 여기까지가 완전히 다 끝난 거고요. 이제 뭐 다음 주 뭐 이제 우리가 중간고사 전까지 진도를 최대한 제가 나갈 거고, 웬만큼 진도가 다 확보되면 이제 법의 일반 원칙도 좀 해야 되거든요. 그런 걸 좀 강의를 해드려야 여러분들이 행정법 그래도 배웠다고 어디 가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. 일단 제가 중간고사 전까지 내용이 어렵지가 않아요. 내용이 어렵지가 않아서 진도를 최대한 나갈 거고요. 최대한 나간 다음에 중간고사 그 내용이 중간고사 관련한 사항이 확정이 되면 그때 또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수업 감사합니다.